거상비제이 잠타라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통하여 풀 태왕셋 그리고 풀 공명셋을 주작 서버 유저분들에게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거상 유저 여러분들, 저는 거상비제이 잠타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일일 퀘스트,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일일 퀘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일일 퀘스트 이번에는 찍어드릴 거는 이제 귀곡성, 귀곡성에 대해서 찍을 겁니다. 귀곡성은 여기 고베, 고베 마을 좀 위쪽에 있고요. 교토에서 살짝 옆으로 오면 귀곡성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귀곡성 퀘스트는 대, 크게 다섯 가지를 나뉘어요. 첫 번째, 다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아귀 오십 마리 잡기입니다. 아귀는 여기 이렇게 나오죠. 아귀 오십 마리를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오십 마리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으면서 설명을 계속 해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오래된 동전을 얻을 수 있고 상당 기여도를 올릴 수 있고 내 퀘스트 신용도 등급을 올릴 수 있고 또한 폐인 칭호를 딸 수 있습니다. 삼천 개. 제가 항상 방송 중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제 단계까지는 어느 누구도 다 올 수 있습니다. 어느 분들도 노력만 있으면 충분히 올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오실 수 있는 단계예요. 저는 지금 폐인 칭호를 딸라고 이걸 하고 있고 상당 기여도를 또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신용등급이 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거상 안에서는 신용등급 백 정도가 되면 크게 신용등급을 그렇게 크게 올릴 이유가 없죠. 솔직히 주간캐를 깨지 않는 한 주간캐를 깨서라도 뭐 올리진 않아요. 보통 평균적으로. 첫 번째 퀘스트는 아귀 오십 마리 이걸로 끝난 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천구 삼십 마리입니다. 천구 삼십 마리. 천구 삼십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다섯 가지 중에 두 번째 퀘스트예요. 천구는 요쪽에 있습니다. 요쪽 필드, 필드 요쪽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방송하면서 상단원들하고 상단 레벨을 올리려고 많이 퀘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 잡아요. 잡다 보면 되게 금방 잡는 게 이런 몬스터들이에요. 되게 약한 몬스터, 반자사로도 충분히, 천구는 반자사, 기궁 반자사로도 많이 오는 사냥터죠. 녹돌 노가다랑 등등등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기궁 반자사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거 한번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 퀘스트 천구 삼십 마리 잡기, 이걸로 두 번째는 완료가 됐습니다. 세 번째 임무는 요술사를 처치하고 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술사 삼십 마리. 그럼 오래동전을 주잖아요. 귀곡성 퀘스트는 오래동전을 두 번 줍니다. 첫 번째 주는 게 요술사, 요 요술사 삼십 마리 잡으면 줍니다.
퀘스트 깨실 때 항상 원클보다는 뭐 다클, 다클로 해서 좀 몰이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지금 삼 클라로 도는 거예요. 세, 저 포함 세 명이서 돌기 때문에 할 수가 있네요. 네 번째, 네 번째 분은 요술사령 삼십 마리. 요술사령도 마찬가지로 제가 귀곡성 반자사에 대해서 올렸죠. 그거 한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술사령은 이제 여기 이 층, 이 층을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층, 이 층 이쪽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딱 몰려 있어요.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주간 퀘스트로도 이제 요술사령 잡는 퀘스트들도 있습니다. 그 주간 캐는 같은 경우에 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일일 퀘스트부터 시작해서 뭐 퀘스트 등등등 많은 것들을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퀘스트에 대해서 딱히 설명해드리는 비제이들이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퀘스트 좀 짜잘한 것들이지만, 아 이게 뭐가 정보가 돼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정보고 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누에. 누에 열 마리. 이제 누에 같은 경우 잡다 보면 환수의 혼도 나오고 여러가지 템들이 나와요. 누에는 환수라고 하죠. 환수. 누에를 가시면 이 층에 오셔서도 여기 귀곡성 삼 층에 들어가야 돼요. 삼 층. 누에는 이쪽에 있어요. 삼 층 필드에서도 여기 쪽 오시면 누에 있습니다. 요거 잡으시면 됩니다. 누에 열 마리. 되게 쉽게 잡아요. 음, 뭐 계획차로도 잡으니까 심지어 사술사로도 <laughs> 잡을 수 있습니다. 사술사. 파르파티로도 잡을 수 있는 퀘스트들이에요. 이렇게 다섯 번째, 마지막 퀘스트 다섯 번째까지 딱 끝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귀곡, 여기까지가 이제 귀곡성 일일 퀘스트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일일 퀘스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잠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